안녕하십니까. 그 오늘은 캠핑용 배낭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 배송기사님이 상자 이제 윗부분에 동호수를 써놔서 지금 이거 동호수는 써있기 때문에 뒤집어 놨고요. 예전 같으면 이제 그걸 긁어내고 했을 텐데 오늘은 그냥 긁어내지 않고 그냥 상자를 뒤집었습니다. 뒤집어서 이제 뒷면으로 개봉을 하면 동호수나 송장은 이제, 음, 노출이 안 되니까. 그래서 지금 배낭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 주문은 쿠팡에서 했고요. 이제 쿠팡에서 이제 배낭이 온 거고 로켓 배송으로 시킨 겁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 안에 이제 비닐로 돼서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제 에어쿠션 완충재가 들어있고, 자, 이렇게 들어있고 좀 납작하네요. 납작하고 요 안에 또 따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뜯고 있습니다. 색상은, 네, 색상은 뭐 베이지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진 베이지? 이런 거 주문했고요. 지금 이렇게 개봉했네요. 여기 지금 나오고 있나요? 네. 네, 이게 사십오 리터 배낭이네요. 엄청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엄청 크진 않습니다. 네, 이런 모양입니다. 배낭이.
배낭을 직접 한번 꾸려봤습니다. 이건 등산용 컵이고요. 이건 어디서 받은 건데 받았던 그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그 글씨가 다 지워져서 어디서 받은 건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달려있는 컵인데, 등산용 컵인데 요 고리가 있어서 <clears throat> 여기다 이렇게 걸어봤습니다. 요거는 뭐 제가 만든 팔찌, 그 다음에 카라비너 이런 것들 여기다 우선 달아놨고요. 이건 손잡이인데, 맨 위에 이제 지퍼에는 제가 여기다 머플러하고 라디오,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것들 짜질 구리한 이런 것들을 좀 넣어놨습니다. 자질구레한 것들을. 그래서 소금, 소금은 우선은 있는 거 대충 챙긴 거라서 뭐 제대로 된 건 아닌데, 소금 이거 사은품을 역시 받은 건 어디서 들어온 건지 잘 모르겠어요. 뭘 사면 이제 같이 딸려오는 건데, 요거 이게 소금을 이렇게 넣어놨고요. 유통기한 봤더니 십팔 년 팔월 육일, 이거 뭐라고 써있는지 지워졌네요. 음. 어쨌건 십팔 년 팔월 육일 하나는 지워졌는데 뭐 소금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물에 타서 먹는 수프, 뜨거운 물에 이제 넣어서 저어서 먹는 수프, 마시는 수프. 그 다음에 레몬티, 레몬티 이런 거 좀 넣어놨죠. 그 다음에 어디 자, 영상이 잘 잡혔는지 잠깐 볼까요? <clears throat> 잘 안 잡히네요. 네, 눕혀서 그 다음에 음. 여기 이제 라디오 넣어놨고요. 라디오, 그 다음에 이제 보조 배터리, 나침반, 나침반, 뭐 보, 그, 라디오에 늘 건전지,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접어서 요거는 작은 배낭 같은 건데 뭐 담을 일이 있, 있거나 할 때 쓰려고 접어서 여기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맨 윗칸, 배낭 맨 윗칸에 이런 것들을 좀 넣어놨어요. 이건 이제 보조 배터리 연결하는, 연결하는 유에스비 케이블 같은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건전지, 머플러, 라디오, 그 다음에 아까 잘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소금. 소금은 통에 넣어서 다니는 것보단 이렇게 일회용 이거 담겨 있는 거, 이거 도대체 뭐 살 때 들어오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거 뭐 살 때 자꾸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라디오랑 우리 휴대용 라디오, 라디오랑 같이 이렇게 챙겨 넣어놨습니다. 여기 이제 중간에 요 맨 위에 칸에는 이렇게 작은 포켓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우선 넣어 봤습니다. 배낭을 잘 꾸린 건지 모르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기 이제 보조 배터리하고 나침반도 여기 들어있어요. 라디오를 여기다 넣어 놓은 이유는 제가 배낭을 처음 샀을 때는 이게 뭔가 궁금했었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 헤드폰 모양 보이시나요? 그래서 라디오에서 이어폰이나 헤드폰 같은 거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라디오를 넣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라디오를 넣고 여기 이제 이어폰 여기다 선 빼가지고 라디오를 넣어 놓은 상태에서 등에 지고도 이어폰 연결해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게끔.
이렇게. 그래서 맨 위 칸은 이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칸이 있습니다. 중간에. 중간 칸에는 장갑, 목장갑이요. 그 다음에 야전삽, 야전삽, 휴대용 버너요. 버너, 가스 버너, 이민 가스 버너. 그 다음에 multi-tool, Traveler multi-tool. 제가 올린 영상 보신 분들은 이게 다 하나하나 제가 언제 구입했는지 구입하고서 올린 걸 보셨을 테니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잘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역시 영상에도 같이 찍어 올렸던 Fire Steel, Light My Fire Vest. 요걸 이제 중간 칸에 넣어놨어요. 중간 칸에 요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Traveler multi-tool 중간 포켓에 야전삽, 멀티툴 빼고 야전삽을 일로 놓을까요? 야전삽, 그 다음에 버너, 파워나노, 휴대용 가스 버너죠. 그 다음에 목장갑. 이 목장갑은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다이소에서. 고무, 고무 코팅이 되어 있는 목장갑이고요. 고무 코팅이 되어 있는 목장갑이고, 이것도 캠핑 갔을 때 사용했었던 거 영상이 있습니다. 끼고서 한번 썼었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아래 포켓이 있습니다. 아래 포켓. 요 아래 포켓은 요 배낭이 특이하게 중간에 칸막이가 있더라고요. 중간에 지퍼로 칸막이를 설치할 수 있고, 요 아래 포켓이 그래서 생깁니다. 그 배낭 중간에 칸막이를 없애면 이 전체로 뚫린 구조가 되고요. 지퍼로 연결해서 칸막이를 막으면 요 아래 포켓에 따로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구조가 생겨요. 아래 포켓에서는 이렇게 이제 지퍼가 열려서 이렇게 꺼내서 돼 있죠. 여기 혹시 몰라서 큰 라이터를 하나 넣어놨고요. 네. 모라나이프, 모라나이프, heavy duty, Companion heavy duty죠. 모라나이프 Companion heavy duty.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넣어놓은 게 잘 보이시나요? 여기 세 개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어, 무릎 담요입니다. 베개 겸 무릎 담요. 이거 이제 지퍼로 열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지퍼로 채워서 베개를 쓸 수 있고요. 요거 열면 이 안에 이제 무릎 담요 들어있죠. <clears throat> 캠핑 갔을 때 그 야외 의자에 앉아가지고 무릎 담요 같은 거 덮어놓고 있을 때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침낭, 역시 제가 영상에 올렸던 침낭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이제 굴러다니던 돗자리, 돗자리를 여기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갑니다. 맨 아래 칸에 바닥에 맨 아래 돗자리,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운데 침낭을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맨 이제 위쪽에 무릎 담요, 베개로 쓸 수 있고 무릎 담요로 쓸 수 있는, 이게 다 집에 있던 겁니다. 이거는. 네, 그리고 이렇게 나란히 넣어놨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 말씀드렸듯이 요게 이제 중간에 칸막이가 생긴 건 지퍼로 칸막이를 연결 닫아서 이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이제 라이터, 모란 나이프 이렇게 넣죠. 사실 지금 여기 공간에 뭔가 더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뭔가 더 집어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는데 지금 당장 여기다 제가 뭘 넣어놔야 될지 우선은 떠오르는 게 없어서 이렇게 요 정도만 해놨습니다. 사십오 리터가 그 큰 걸 사길 잘했다는 생각을 좀 이걸 꾸리면서 했어요. 사십오 리터가 어느 정도는 이렇게 들어가서 제가 캠핑 장비 구입해 놨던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여기 꾸려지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버클도 있고 멜빵, 끈도 있어서 이렇게 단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를 열어볼게요. 위에 이제 제가 여기 넣어놓은 것들이 어, 가스, 그 다음에 물 한 통 넣어놨습니다. 물 한 통, 이 리터 물 한 통. 그 다음에 그럼 뭐 다른 식량은 안 넣어놓고요. 이게 제가 샀던 인터넷에서 주문했던 진격의 비상식량 김치비빔밥이, 김치 뜨거운 물만 부으면 되는 거죠. 김치비빔밥, 코펠, 그 다음에 지도, 지도, 지도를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코펠. 이 코펠 안에는 제가 다이소에서 샀던 것들을 좀 넣어놨어요. 우선 여기 지금 열자, 열자마자 보이는 게, 음, 조립식 젓가락, 조립식 젓가락, 요것도 이제 영상에 있고요. 요거 다이소에서 산 수저 포크 세트입니다. 수저 포크 세트 삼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굉장히 편리해요. 이게 와인 따개도 있고, 그 다음에 간단한 송곳 같은 것도 있고, 포크 나이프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좀 편리합니다. 삼천 원 치고는 굉장히 되게 좋아요 이게. 그래서 요거는 정말 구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쓰레기 봉투 하나 넣어놨고요. 쓰레기 봉투 저희 동네 종량제 봉투입니다. 이십 리터짜리 접어서 놔놨고, 그리고 다이소에서 산 접시, 접시 넣어놨죠. 그리고 이 안에 이제 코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요렇게 여기다 코펠 안에다가 같이 해놨죠. 네, 이렇게 코펠. 요게 이제 지퍼로 만들 수 있는 중간 칸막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퍼로 딱 채우면은 중간 칸막이가 생기고, 그리고 지퍼가 여기 있는데 안 보이실 텐데 지퍼가 있어서 열면은 중간 칸막이가 사라지고, 그래서 뭐 긴 거 집어넣을 때는 이 지퍼를 열고 중간 칸막이를 없애고 넣을 수 있지요. 나중에는 이 중간 칸막이를 잠깐 살짝 열어서 배낭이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배낭 영상은, 음, 올렸는데 배낭은 좀 길이가 기네. 여긴 안 들어갈 것 같네요. 네, 이건 그래서 했던 배낭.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안에 이렇게 조그만 포켓이 또 지퍼 달린 포켓이 있어서 중요한 거라든지 이런 건 좀 여기다 넣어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위치를 좀 바꿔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배낭을 꾸려놨고요. 뭐 생존 배낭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게 너무 많고요. 생존 배낭이라고 부르긴 좀 그럴 것 같고, 언제든지 캠핑을 떠날 수 있도록 배낭을 좀 준비를 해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캠핑 등산 장비를 이렇게 꾸려놓으니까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것도 한 번에 이렇게 모아놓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건 있어요.
가방, 이 가방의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공격의 비상식량. 아직까지 여기다 더 들어야 될, 그, 더 집어넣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죠. 커피 같은 것도 따로 좀 챙겨서 넣어야 될 것 같고요. 커피 같은 것도 따로 챙겨서 넣어야 될 것 같고, 비상용 은박 담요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우선 좀 살짝 생각하고 있는데, 만약 비상용 담요를 산다면 비상용 담요도 여기다 이제 넣어놓을 생각입니다. 비상용 담요 넣어놓을 생각이고, 이것저것 조금씩 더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여기 이제 아마에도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갈 공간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충분히 더 채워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밑에 이제 아까 그 침낭 있고 하던 칸에는 그 작은 옷가지들, 뭐 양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몇 개 더 들어갈 정도로 충분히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작은 옷가지들을 여기다 밑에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이제 작은 소품 같은 거 좀 넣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역시 뭐 설탕이라든지 커피라든지 이런 것도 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참 이쪽에, 이쪽 옆에 사이드 포켓을 안 보여드렸네요. 옆 사이드도 이렇게 포켓이 있죠? 옆 사이드 이렇게 포켓 있고, 여기다 이제 등산 다니시는 분들 뭐 작은 것도 여기다 넣고 다니시기도 하고, 물 같은 거, 물병 같은 거 넣고 다니시기도 하고, 여기다 이제 뭐 같은 거 스틱 같은 거 꽂아서 옆에 견착시키기도 하고 하죠. 결착시키기도 하고 하는데, 저는 이제 우선 여기 포켓, 옆에 포켓에 요거 넣어놨습니다. 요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역시 영상에 올렸던 술병. 여기 술은 안 담겨 있고요. 만약에 이제 다음에 수-, 여기다 술을 담게 되면 럼주를 구하면 럼주를 담을까 생각 중입니다. 지난번에 필리핀에서 누가 탄두아이 럼을 사다 주셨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입맛에 너무 잘 맞더라고요. 고가의 술이 아닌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희 입맛에 너무 맞아서 음, 럼을 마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많이 안 마셔도 충분히 몸이 후끈하게 달아오르고, 음, 또 많이 마시기도 좀 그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음, 럼을 여기다 좀 가져다닐까 생각 중이고요. 우선 제가 그래서 술병을 여기다 넣어놨어요. 네, 배낭 꾸린 건 좀 이렇습니다. 좀 어수선하게 좀 소개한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
다만 배낭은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진짜 가격 대비 성능이 네, 탁월합니다. 이 배낭은 정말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그 비가 왔을 때 씌우는 거, 그 뭐라 그러죠? 그 방수포? 뭐 그게 없어서 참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건 뭐 나중에 구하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요 자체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도 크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